사무엘하 십팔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입니다. 아히마아스가 외쳐 왕께 아뢰되 평강하옵소서 하고 왕 앞에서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이르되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양하리로소이다. 그의 손을 들어 내 주 왕을 대적하는 자들을 넘겨주셨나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물러나 거기 있으라 하매 물러나서 서 있더라. 왕이 구스 사람에게 묻되 젊은 압살롬은 잘 있느냐? 구스 사람이 대답하되 내 주 왕의 원수와 일어나서 왕을 대적하는 자들은 다 그 청년같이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니. 아멘. 오늘 이야기 말씀의 끝에 보면 마음이 심히 아파 우느라 우니라 그래요. 다윗이에요. 다윗. 누구 때문에 마음이 아팠을까요? 누구 때문에 울었을까요? 그리고 그 울음은 얼마나 컸을까요? 그리고 얼마나 길게 갔을까요? 여러분, 오늘 다윗은 그 아들 때문에 울어요. 셋째 아들, 가장 잘난 아들, 아들이 열아홉이 있었어요. 그 열아홉 명의 아들들 가운데 가장 멋들어졌던 아들. 그 당시에 미의 기준은 머리카락이었어요. 일 년에 한 번 머리를 자르면 그 머리가 이 킬로그램나 나갈 만큼 대단한 아들. 오늘로 말하면 뭐 장동건 정도 됐을까요? 그죠? 원빈 정도 됐을까요? 정말 멋진 아들. 그런데 그 아들 때문에 심히 마음이 아파요. 오늘 통곡해요. 그리고 마지막엔 이렇게 얘기를 해요. 차라리 내가 죽었으면 좋았을걸. 너를 대신해서 내가 죽었으면 좋았을걸. 네가 지금 죽었구나. 이 아들은 어쩌다가 죽었을까요? 아버지보다 먼저.
여러분, 이 이야기는 조금 더 앞으로 가야 되는데요. 다윗에게 있어서 첫 번째 아들의 이름이 암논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 아들이 압살롬이에요. 그 압살롬의 여동생이 하나 있었는데 다말이에요. 너무 이뻤던 것 같아요. 이복 형제 간에 여러분 그 사랑이 아니 일방적이죠. 암논이 그 여동생을 사랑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그 여동생이 사랑을 받아주질 않았어요. 그랬더니 어느 날 꾀를 냈어요. 내가 병들었는데 동생아, 날 와서 좀 도와줬으면 좋겠다. 날 병간해 줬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동생이 오빠가 아프다는데 그래서 가서 도와줬는데 그만 오빠가 몹쓸 짓을 했어요. 여러분, 그리고 난 다음에 그 이후에 얼마나 이 여동생을 못되게 했는지 울화병이 걸렸다 그랬어요. 정신병이 걸렸다 그랬어요. 압살롬이 생각할 때 내 동생인데, 내 하나밖에 없는 여동생인데 이런 여동생을 저 지경으로 만든 저 암논을 어떻게 하랴 고민했을 거 아니에요? 여러분, 이 년을 준비했어요. 이 년을 칼을 갈았어요. 소리 소문 없이. 그러다가 어느 날 잔치를 배설하고 형제들을 불렀어요. 그러던 가운데 암논이 술에 취했어요. 그 술에 취한 암논을 가서 죽이라 그랬어요. 여러분, 형제 간에 살인이 벌어진 거예요. 이 사건이 있고 난 다음에 압살롬은 어떻게 살았을까요? 아버지 앞에 나갈 수 있었을까요? 아버지 앞에 그만 나갈지를 못해요. 여러분, 그 사건을 우리 십삼 장에 한번 찾아보죠. 십삼 장 삼십칠 절부터 삼십구 절입니다. 십삼 장 삼십칠 절부터 삼십구 절 같이 읽죠. 시작. 압살롬은 도망하여 그술 왕 암미훌의 아들 달매에게로 갔고 다윗은 날마다 그의 아들로 말미암아 슬퍼하니라. 압살롬이 도망하여 그술에 가서 거기서 삼, 산지 삼 년이라. 다윗 왕의 마음이 압살롬을 향하여 간절하니 암논은 이미 죽었으므로 왕이 위로를 받았음이더라. 무슨 얘기입니까? 이 사건 때문에 오늘 이 다윗은 통곡하고 그랬다고 그랬어요. 날마다 날마다 슬퍼했다 그랬어요. 그런 세월이 삼 년이 지났어요.
이 압살롬은 외가 쪽으로 일단은 피신해 있었어요. 그런데 아버지의 마음은 이랬대요. 그래, 암논은 이미 죽었다. 그러나 그래도 압살롬 너는 살아있으니 그래도 너를 위해 너 때문에 내가 위로를 얻겠다. 그래요. 여러분, 그 삼 년이 지나고 난 다음에 요압이라는 장군이 중재를 해요. 음? 아버지와 아들이 이렇게 살면 되겠습니까? 그래. 음? 그래서 아들을 돌아오라고 합시다. 그래. 이 요압은요, 굉장히 힘 있는 영향력 있는 다윗의 장수였어요. 이 말을 거절할 수 없을 만큼 그야말로 힘 있는 장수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돌아와요. 돌아와서 보시죠. 우리가 십사 장 이십사 절 말씀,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이에요. 요압이 일어나, 시작. 요압이 일어나 그술로 가서 압살롬을 데리고 예루살렘에 오니 왕이 이르되 그를 그의 집으로 불러가게 하여 내 얼굴을 볼 수 없게 하라 하매 압살롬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고 왕의 얼굴을 보지 못하니라. 돌아왔어요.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어요. 그 돌아온 아들에게 그의 집에 머물라고 해라. 그러나 나는 그 얼굴을 보고 싶지 않다. 아직 아버지의 마음이 편하질 않아요. 압살롬의 살아있다는 것 때문에 위로를 얻었지만 압살롬의 얼굴과 암논의 얼굴이 여러분 겹쳐질 수 있지 않겠어요? 그래서 아직 자식을 받아들이기엔, 그 압살롬을 받아들이기엔 아직 마음이 허락하질 않아요. 그래서 집에 머물라고 해라. 여러분, 그랬더니 요압이 아, 이렇게 언제까지 사실 것입니까? 한 번 더 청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 삼십삼 절 말씀을 읽어보죠. 요압이 시작. 요압이 왕께 나가서 그에게 아뢰매 왕이 압살롬을 부르니 그가 왕께 나아가 그 앞에 얼굴을 땅에 대어 그에게 절하며 왕이 압살롬과 입을 맞추니라. 여러분, 아버지와 아들이 만났어요. 품을 품에 안았어요. 그리고 입을 맞췄어요. 아들은 돌아와서 아버지 앞에 엎드렸어요. 그러면 이 관계가 다 회복되었을까요? 아버지 마음속에 상처는 다 회복되었을까요? 아들의 마음속에 있는 이 그동안의 한과 아픔은 다 회복되었을까요?
그런데 이 만남이 화해 같지 않은 화해였던 것 같아요. 용서 같지 않은 용서였던 것 같아요. 만나서 서로 얼싸안고 입을 맞췄지만 그러나 느끼잖아요. 아니구나. 아버지는 나를 아직 받아주지 않았어. 이 아들은 나에게 잘못했다고 하지만 그러나 이 아들의 가슴 속엔 아직도 나는 진정성을 못 느끼겠어. 그랬다는 거죠. 왜냐 그러면 십오 장 일 절부터 말씀이 그 두 사람의 마음을 대변하고 있어요. 십오 장 일 절에 그 후에 압살롬이, 압살롬이 자기를 위하여 병거와 말을 준비하고 호위병 오십 명을 그 앞에 앞세우니라. 여러분, 십오 장부터 압살롬은 사 년 동안 아버지에 대한 복수를 준비해요. 호위병들을 세우고, 그러니까 압살롬을 따르는 사람들이요 상당수 있었어요. 다윗은 우리아와 밧세바 사건 이후에 그의 지지도와 그의 권력은 점점 누수되기 시작했어요. 그 틈을 파고들었던 사람이 압살롬이에요. 아버지였지만 정치적 라이벌로 생각했어요. 그래가지고 그 백성들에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아버지는 불의하지만 나는 정의를 세울 거야. 우리 아버지는 살인자요, 우리 아버지는 간음한 사람이지만 나는 나는 이 땅에 정의를 세울 거야. 여러분, 그 당시에 기울어가는 다윗, 그에게서 어쩌면 희망을 버리고 싶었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압살롬이 등장하는 걸 보면서 희망을 가졌을 가능성이 있어요. 왜? 그 대단히 잘난 그 모습, 그의 언변, 거기에 어쩌면 많은 사람들이 넘어가 버렸어요. 그래서 보시죠. 육 절 말씀에 십오 장 육 절에 이스라엘 무리 중에 왕께 재판을 청하러 오는 자들마다 압살롬의 행함이 이와 같아서 이스라엘 사람의 마음을 압살롬이 훔치니라. 무슨 얘기입니까? 압살롬이 아버지의 군사들의 마음을, 백성들의 마음을 자기에게로 다 되돌려 놓는 거예요. 압살롬에게 그런 능력이 있었어요. 예. 그래가지고 점점 압살롬은 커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말하기를 내가 헤브론으로 가겠습니다 그래요.
여러분, 헤브론은 그가 출생한 것이기도 하여 그러나 그 헤브론 사람들에게는 정서적으로 다윗에 대한 반감이 있어요. 왜? 칠 년 반 동안 그곳에서 두 지파의 왕이 되었었는데요. 이 다윗이 예루살렘으로 열두 지파의 왕이 된다 그러니까 어쩌면 헤브론을 버리고 예루살렘으로 갔어요. 그래서 헤브론에 있었던 사람들에게는 버림받았다는 아픔이 있어요. 가서 그들에게 가서 그 감정을 건드리는 거예요. 우리 아버지는 너희를 버렸지만 그러나 나는 이곳의 왕이 될 거야. 그랬더니요, 그 사람들이 다 압살롬 압살롬 하면서 사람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죠. 그리고 말해요. 압살롬이 이제 헤브론에서 왕이 되었다고 해라. 여러분, 그걸 공포해 버렸어요. 그 이야기를 듣는 순간 다윗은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아, 직감적으로 새가 기울었구나. 그리고 다윗은 그때부터 도망갈 궁리를 해요. 그리고 다윗은 도망가요. 도망갈 때 다윗은 열 명의 후궁들을 거기다가 남겨놓고 가요. 그 말은 내가 다시 돌아와야 되겠다. 그런 여지를 여러분 그들에게 남겨두었던 거죠. 그런데 얼마나 대단한 기사였는지 압살롬이 예루살렘을 정복했어요. 그리고 와보니까 아버지의 후궁 열이 있는 거야. 그러면 아들이면 그 후궁들을 아버지의 아내들을 어떻게 해야 합니까? 잘 대접하고 섬겨야 하는데 백주 대낮 옥상에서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그 신하들이 보는 앞에서 열 명을 다 욕보여요. 여러분, 이게 어떻게 있을 수 있는 일이에요? 그 당시에 이것은 정치적인 행위예요. 왕들의 아내를 내가 소유했다는 것은 그만큼 나는 이 나라를 장악했단 말이에요. 이제 이 나라의 실질적인 왕은 다윗이 아니고 헤브론뿐만 아니라 예루살렘 전 영역의 왕은 나야, 나. 그걸 공포한 거죠. 여러분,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 다윗 아버지의 마음은 어땠을까, 그 말이에요. 그리고 이 다윗의 군대와 이 압살롬의 군대는 이제 전쟁을 하기 시작해요. 전쟁을 하러 나갈 때 아버지가 이렇게 얘기를 해요. 십팔 장 오 절 말씀을 보세요. 오 절 말씀, 왕이, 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왕이 시작. 왕이 요압과 아비새와 잇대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나를 위하여 젊은 압살롬을 너그러이 대우하라.
명령할 때 백성들이 다 들으니라 그래. 여러분, 아버지가 뭐라고 말해요? 젊은 내 아들 압살롬을 살살 다루어 달라. 죽이지는 말아달라. 상처는 입히지 말아달라. 그 얘기 아니에요? 여러분, 아버지는 그 못된 자식이 내 후궁 열을 욕보였다는 이야기를 들으면서도 아버지의 가슴 속에 자식을 지울 수 없었어요. 내 자식 압살롬을 살살 다루어다오. 그게 여러분 전쟁터에 나가는 그 군사들에게 하는 부탁이었어요. 그러다가 전쟁이 일어났어요. 어떻게 됐을까요? 압살롬이 도망을 하다가 그 잘난 머리가 상수리 나무에 걸려서 압살롬이 죽어요. 주변에 있는 군인들이 죽이질 못하는데 요압이 와서 그의 심장을 찔러 죽여요. 여러분, 그 이야기를 오늘 듣고 있는 거예요. 이십팔 절부터 오늘 본문의 이야기가 그 이야기예요. 아히마아스가 외쳐 왕께 아뢰되 평강하옵소서 하고 왕 앞에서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이르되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양하리로소이다. 그의 손을 들어 내 주 왕을 대적하는 자들을 넘겨주셨나이다. 하나님이 이 일을 하셨습니다. 이제는 두려워하지 말고 이제는 불안해하지 마시고 평강하옵소서. 기뻐할 줄 알았어요. 기뻐해야 될 일이에요. 그런데 오늘 이렇게 얘기해요. 왕이 이르되 젊은 압살롬은 잘 있느냐. 그래. 아버지의 걱정은 이 전쟁을 이겼다는 것, 그건 기쁜 일인지 모르지만 내 아들 압살롬은 어떻게 되었느냐 그 말이에요. 내 아들 압살롬. 그랬더니 모른다 그래요. 눈치가 있었겠죠. 그리고 그 뒤에 달려온 구스 사람이 이르되 말하되 내 주, 내 주 왕께 아뢰 소식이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오늘 왕을 대적하는 모든 원수를 갚으셨나이다. 그러면 다윗이 펄펄 뛸 줄 알았어요, 기뻐서. 그런데 삼십이 절에 왕이 구스 사람에게 묻되 젊은 압살롬은 잘 있느냐? 내 아들, 내 젊은 아들, 나의 미래 압살롬은 잘 있느냐? 죽었다 그래요. 그 죽었다는 이야기를 듣고 오늘 삼십삼 절에 마음이 심히 아파 문 위층으로 올라가서 우니라. 우는데 혼자 흐느끼는 것이 아니라 얼마나 통곡하고 울었는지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다윗의 울음을 들을 수 있었어요. 이렇게 울었어요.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내 아들 압살롬아, 차라리 내가 너를 대신하여 죽었다면 압살롬 내 아들, 내 아들 하였더라.
압살롬은 아버지를 정치적 라이벌로 생각했지만 아버지 다윗은 아들을 자식으로 생각했어요. 압살롬은 아버지로부터 받은 은혜는 까맣게 지워버리고 아버지가 나를 받아주지 않았다는 상처를 키우며 살았지만 아버지 다윗은 그 아들을 이제나 저제나 어떻게 품을 수 있을까? 다시 내 아들로 어떻게 맞이해 줄 수 있을까? 그렇게 기다리며 기다리며 살았던 사람이 다윗 아버지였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들 다윗은 상처를 키우다가 그리고 그 상처가 복수가 되고 상처가 권력에 대한 욕심이 되고 그러다가 그의 끝은 상수리 나무에 걸려서 그만 죽고 말았어요. 신명기 말씀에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를 받은 자라 하였거늘 그 말씀대로 어쩌면 압살롬의 끝은 저주로 끝이 나버리고 말았어요. 그러나 여러분, 다윗은 아들을 향한 사랑을 키우며 살았어요. 이제나 저제나. 상처는 다윗 마음속에, 아버지 마음속에 깊은 고통을 남겨주었어요. 눈물을 남겨주었어요. 그리고 본인도 정작 행복하지 못했어요. 상처는 냉랭했지만 아버지의 사랑은 언제나 따뜻했어요. 가슴은. 여러분, 정말 쉬운 건 아닌 것 같아요. 자식일지라도 용납한다는 것, 받아들인다는 것, 그래서 품에 안았지만 가슴으로 진정성 있게 서로 안을 수 없었던 이 부자지간의 이 고통스러운 관계, 이 관계가 슬픔으로 끝났어요. 이 이야기를 왜 바벨론에 포로된 사람들에게 오늘 이 기록을 하고 있을까요? 어쩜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이 아닐까 그 말이에요. 너희들이 나에게 죄를 범하고 악한 일을 행하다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왔다마는, 그러나 바벨론 이 악한 왕들이 너희를 살살 다루었으면 좋겠어. 내 아들이 상처를 조금만 받았으면 좋겠어. 여러분, 그게 하나님의 마음이 아닐까 그 말이에요.
인간 다윗은 자식을 받아들이는 것이 참으로 어려웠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를 완벽하게 받아들이실 줄로 믿습니다. 인간은 누구를 용납한다는 것이 자식일지라도 힘겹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원수되고 죄인된 우리일지라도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시고 우리를 받아주시고 용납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된 위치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걸 믿습니다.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전달돼 왔지만, 어쩌면 우리들은 압살롬처럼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는 다 산화시켜버리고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조그만 상처, 내가 포로되게 했어요, 나의 예루살렘을 파기하고 이렇게 내 인생을 망가뜨린 분은 하나님이라고 원망하며 원망하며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오늘 우리들이 그렇게 살고 있는 것은 아닌가 그 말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들 압살롬은 하나님을, 아버지를 버리고 권력을 얻고자 했어요. 그러나 아버지는 권력을 버리고서라도 아들을 되찾길 원했어요. 아들 압살롬은 원수를 갚고 복수하기 위해서 나달들을 준비하고 살았지만, 그러나 아버지는 어쩌면 왕으로서 나라를 버릴지라도, 내 왕의 지위를 버릴지라도 아들 하나를 붙들고 싶었던 것이 아버지의 마음일런지 몰라요. 이렇게 통곡하고 우니까 요압이 다윗에게 나와서 뭐라고 말합니까? 당신이 그렇게 울면 이 나라를 위해서 싸웠던 우리들은 뭡니까? 만약 그렇게 통곡하고 운다면 당신을 위해 싸운 이 모든 장수들과 군인들에게 불명예를 주는 것입니다. 아들입니까? 우리 장수들입니까? 만약 아들을 선택한다면 당신 주변에 군인들은 하나도 없을 것입니다. 이렇게 요압이 다윗에게 이야기를 했어요. 여러분, 그때 다윗의 마음은 어땠을까? 정치적인 왕의 입장에서 본다면 그래, 아들 하나 없애지. 그러나 그게 지워지겠냐고. 차라리 내가 왕을 내려놓고서라도 내 아들 압살롬을 살릴 수 있었다면 그것이 아버지의 마음이 아니었을까 그 말이에요. 아버지의 마음속엔 눈물이 있었지만 아들의 마음속엔 눈물이 없었어요.
아들을 생각하며 아버지는 늘 가슴 아파했지만 아들 압살롬은 아니에요. 어떻게 자기 아들이면 죽였겠어요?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형 암논을 죽였잖아요. 그리고 죽은 아들 때문에 그렇게 고통스러워하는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려나 봤겠냐고요. 나를 그저 품어주지 않았다는 그 한 번의 그 사건 때문에 사 년을 아버지에 대한 복수를 그렇게 해낼 수 있겠냐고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말씀을 보면서 참 인간은 아버지일지라도 약하고 자식일지라도 한없이 이기적이에요. 그러나 완벽하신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해 주세요. 오늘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그분, 그분은 우리가 죄와 허물과 하나님에 대해서 원수되고 하나님에 대해서 연약한 자로 살았을지라도 우리를 향한 사랑을 쇼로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것이 아니라 완벽하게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사랑의 확증을 우리 가운데 드러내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걸 믿습니다. 오늘 이 가정의 주일을 맞이하면서 부자지간의 관계도 우리가 돌아보아야 할 일이지요. 받은 은혜를 키우며 사는가, 받은 상처를 키우며 사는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를 고마워하며 사는가, 아니면 하나님이 이것도 저것도 내게 주시지 않았다고 그 하나님 앞에 원망과 불평을 키우며 살아가고 있는가. 상처는 저주가 되지만 은혜는 저주가 아니라 축복이 됩니다. 상처는 우리에게 눈물이 되지만 그러나 은혜를 키워가는 것은 행복이 되고 웃음이 되고 기쁨이 될 줄로 믿습니다. 가정의 달, 우리 부모님으로부터 받은 은혜는 커졌으면 좋겠고요. 부모로부터 혹이라도 받은 상처는 다 사라졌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그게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저희 아들이 저한테 중학교 삼 학년 때 같이 여행을 하다가 제가 물어보았어요. 이 학년 때인가요? 야, 혹시 내가 살면서 너한테 잘못한 적 있냐? 그랬더니 기다렸다는 듯이 아버지가 나한테 두 번 매, 매를 드셨는데 한 번은 잘못해서 맞았고 한 번은 아버지가 실수했다는 거예요. 근데요, 그 상처가 아직도 안 풀린 것 같아요. 가끔 보면 이렇게 거리감을 느껴요.
아니, 지가 잘못한 건 생각하지 않고. 그게 우리의 모습인 것 같아요. 저도 부모님에게 그랬고, 상처는 우리의 힘으로 지울 수 있으면 좋겠는데 안 되는 것 같아요. 우리의 상처와 아픔은 십자가 앞에서 다 지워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는 한없이 우리 안에 커져서 은혜를 기억하고 저주가 아니라 축복을 향해, 사랑의 관계를, 아름다운 관계를 향해 우리 모두가 걸어나가서 행복한 가정, 행복한 하나님하고의 관계가 살아가는 날 동안에 풍성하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